사실상 서퍼가 아닌 사람이 입는 거는 한국인이라고 볼 수 있고요.
대화 톨게이트입니다.
런던에서 어느 분 인터뷰를 했는데 런던에서는 서퍼가 아니면 아무도 래시가드를 입지 않는다. 심지어 래시가드 파는 상점을 본 적도 없다. 특수복이지만 우리나라는 국민 수영복이라는 거고요. 그렇다면 저 멕시코 유튜버가 말했듯이 우리가 타는 게, 런하는 게 싫어서 꽁꽁 싸맸냐? 그것도 어느 정도 맞죠. 저 같은 경우에는 탄 채로 회사 가는 게 싫어서 긴팔 입고 하는 게 있는데 놀랍게도 우리는 실내 워터파크에 가도 래시가드를 입습니다. 상의를 입어요. 자신 있는 분들은 벗긴 하는데 <laughs> 우리는 좀 희한하게 입고 가죠. 심지어 애들도 입혀. 애들도 꽁꽁 싸매죠. 어디? 이런 못 배운 것들 살색이 보이면 안 되죠. 꽁꽁 싸매는 실내인데 실내인데 하여튼 다 가려. 애들도 가리고 모자까지 씌워. 수영복 써야 되니까. 수영복 안 써도 모자까지 씌우죠. 여기까지. 수영은 요렇게 붙는 건데 우린 어허! 여기도 막 가리고 느려트려서 양쪽에 다 가리는 거의 부르키니에 준하는 그런 옷을 입는 놀라운 나라라고 할 수 있고요. 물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 용인의 캐리비안 베이 가면 비키니가 많습니다. 어, 형 여기 많은데 거기 왜 많냐? 자기들이 원할 때 아니면 가릴 수 있죠. <laughs> 구명조끼가 있는 데는 비키니 많이 입고 갑니다. 왜냐하면 저걸로 가리면 됩니다. 구명조끼로 앞에 뒤에 있기 때문에 뭐 비키니건 나발이건 이게 있기 때문에 아유 저기서 나도 벗어. 저걸 쓰면 되니까. 자, 그러면은 이제 비키니를 입고 갈 수 있죠. 그래서 우리나라는 정말 놀랍게도 비키니가 잘 안 팔리는 나라입니다. 래시가드가 비키니보다 네 배를 팔리고 어, 삼십 퍼센트도 많은 것 같아요. 비키니를 막 입고 활보할 정도의 그런 분들이 잘 없죠.
아이고 히어트컴과 대맹생이 뱅빙 돌아붙여 휘크니 돌아보는 띠보다기.
자신 있는 분들 아니면. 근데 놀라운 건 생각을 해보면 아, 진짜인지는 기억이 가물하긴 한데 기억 왜곡인가?
아주마 일 킬로미터 앞
우리 아버지
약 일
팔십
시대를 생각을
킬로미터 앞 시속 팔십
킬로미터 과속
해보면
킬로미터
단속하는 띠우다.
제 고향이 강원도 강릉 쪽이거든요.
구간입니다.
<laughs> 그냥 다 벗고 됐던 것 같은데 그냥 옛날 생각해 보면 그냥 아, 여성분들은 좀 아니고 남자들은 그냥 팬티 하나 입고 들어갔던 것 같은데 왠지 아, 그래서 영상을 한번 찾아봤는데 옛날 뉴스입니다. 이게 언제 거냐면 천구백팔십육 년이에요. <laughs> 팔십육 년 경포 피서 절정. 지금보다 놀랍게도 살색이 훨씬 많습니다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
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헛방질하는 차들 단속하는 띠다.
여러분들의 아버지죠. 천구백팔십육 년이면은 십사, 이십사, 삼십칠 년 전.
놀라서지 마라. 있어.
이 자리에 오르기까지 모든 순간이 빛나는 여정이었다.
헛솔 식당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
그리고
일 년 전.
띠우다.
생각해보면 그런 것도 같고 이게 기억이 좀 왜곡된 것도 같고 그런데 오히려 옛날보다는 더 꽁꽁 싸매고 있는 게 대한민국의 현재라고 할 수 있죠. 자, 그러면 왜 우리는 점점 더 벗지 않나? 왜 점점 더 싸매냐? 이게 서구 문화가 들어와서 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점점 더 버르장머리가 없어지면서 점점 더 홀랑홀랑 할 줄 알았는데 아니.
이 사대부 양반집 자제분들이어서 그런지 갈수록 싸맨단 말이죠. 이 갈수록 이 보이는 게 조금 불편해. 왠지 몰라도. 이게 왜 그러냐? 저도 정답은 모르죠. 정답은 모릅니다. 교수님이 찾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신문기사 인터뷰들 보면 제가 갖고 온 거예요. 이렇게 많이 나오죠. 왜 래시가드를 입습니까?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내 몸을 사람들이 어떻게 볼지 신경 쓰는 것이 정말 괴롭다. 놀러 왔는데 신경 쓰기 싫다.
약 오백 미터 앞에서 청주 신탄진 아이씨 방면 오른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편하게 그냥 래시가드나 그냥 위에 뭐 입고 반바지 입고 반팔 입고 들어가는 게 훨씬 편하다.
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신경 안 써도 되고 자신 있는 사람들만 그거 입고 막 이렇게 막 뽐내느라 다니는 거지 그냥 가리고 다니는 게 일반적인 거 아니냐.
잠시 후 오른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비키니를 입고 막 이렇게 다니면 오히려 바라하는 것처럼 나를 내세우는 것 같다. 래시가드를 입고 가면 같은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 속에 들어가면 되니까 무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나를 안 쳐다봐. 이렇게 우리들끼리 쳐다보는 시선에 내가 없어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그래서 편하다는 거죠. <laughs> 그래서 놀라운 거는 왜 우리들끼리 쳐다보냐고 생각을 하냐. 이거 좀 신기한 것 같아요. 외국에 가면은 누가 나를 쳐다보는지 따위는 신경 자체를 안 쓰죠. 정말 놀라워. 그건 좀 정말 신기하게 하고 다니는 애들이 많아요. 그리고 아무도 안 쳐다봐. 더 놀라운 건 누가 뭐 물구나무 서서 가도 안 쳐다볼걸? 뭐 어떻게 하고 가도 안 쳐다봐. 그냥 뭐 쟤는 쟤고 나는 나니까 뭐 알아 다니겠지 모르고 다니는데 우리나라는 어머! <laughs> 만약 우리나라 강남역에서 엄청나게 짧은 치마, 엄청나게 짧은 뭐 이런 옷을 입고 간다? 그날 에스엔에스에 올라서 우리나라는 그 네이버 뉴스에 뜰 수 있습니다. 커뮤니티 여러분이 뒤덮일 수도 있어요. 정말 대단한 나라예요. 좀 이따 결론적으로 제가 얘기하는데 정말 좁은 나라예요. 아니 강남역에 내가 옷을 어떻게 입고 다니는지가 어떻게 뉴스면에 나옵니까? 그리고 그게 쫙 퍼져갖고 회사 가면 우리 과장님이 얘기해. 야, 어제 강남역에서 누가 벗고 다녔다더라. 아니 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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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서 굳이 그걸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오라방 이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.
봐서 굳이 그걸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그걸 굳이 화제로 삼아서 그걸 굳이 입에 올리니까 이런 게 싫어. 누가 뭐 내 에스엔에스에서 뭐 보는 것도 싫어. 이렇게 서로 쳐다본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야, 정말 그게 있어요. 그래서 프라이버시라는 게 없기도 하고 개성이라는 게 없기도 하고 그걸 아예 무시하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좀 신기해. 대단히 좋고 제 생각이고요. 그래서 보면은 비키니 왜 사나요? 라고 물었더니 사진 찍을 때 비키니로 찍고 다시 입는다는 거죠. <laughs> 하여튼 뭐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하고요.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게다가 이게 제 느낌인데 이 사진 찍을 때 대한민국 사진 찍기의 국룰이 뭡니까? 요건 아까 전에 나왔던 그 사진에 나오는데 얘들조차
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도름박질하는 차들 단속하는 데난 도를 낙하지 마라.
이렇게 찍
꼬딱꼬딱 천천히 갑서.
최대한 가려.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래요. 남자도 연예인들 찍을 때 보면 어떻게든 가려. <laughs> 어떻게든 가려. 이걸 가리던지 남자들도 막 이렇게 가린다든지 저 멀리 막 이렇게 찍는데 어떻게든 가려. 예, 아이도 그렇잖아요. 아이도 이걸로 가리고 뭐 이렇게 가리고. 왠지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대한민국인인데 모르겠습니다. 나를 어떻게 볼지 두렵다 뭐 이렇게 쓴다는데 그러니까 나를 쳐다보는 시선이 싫은 거죠. 그리고 놀랍게도 그걸 쳐다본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쳐다보기도 하고.
포설 식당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.
그래서 미국이나 유럽에 갔다 온 사람들이 항상 얘기하는 거 커뮤니티에 많이 이런 걸 보셨을 겁니다. 저도 이런 얘기 많이 듣는데 한국은 비슷하게 못생겼고 외국인은 다양하게 못생겼다.
<laughs> 야, 이거 진짜 열받는 소리긴 한데 저한테 이 얘기한 사람이 있습니다. 어, 한국인은 다 비슷하게 못생겼고 외국인은 정말 어떻게 저렇게 다양하게 못생길 수 있냐, 놀랍다. 그 뭐라 그랬지? 바닷속에 들어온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어요. 해양 생물을 보는 것 같은 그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<laughs> 아니 뭐 어떻게 저렇게 신기하게 생겼냐. 한국인들은 다 똑같이 생겼는데 비교적 균일하죠. 공장에서 찍어온 그런 느낌. 되게 비슷비슷한데 외국에 가면은 뭐야? <laughs> 야 뭐야 뭐 게임 캐릭터 같은 사람도 있고 간달프 같은 사람도 지나가고, 야 이거 뭐 드워프 같은 사람도 지나가고, 뭐 정말 신기한 그 다양한 사람들이 지나가고, 그리고 아무도 신경도 잘 안 쓰죠. 예를 들면 온갖 하여튼 희한해. 가면 재밌기도 하고, 그리고 놀라운 건 신경을 안 써요. 그렇게 하고 다닌 사람도 신경을 안 쓰고 그걸 보는 사람들도 우리로 치면 어쩔 티비죠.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고 신경을 잘 안 써. 그것도 신기해. 어떻게 저렇게 신경을 안 쓰지? <laughs> 아니, 어떻게 저렇게 시- 별짓을 다 하고 다니는데 별로 신경을 안 쓰죠. 그러니까 그 사람 일이다, 그 사람 마음이다. 그건 그 사람의 프라이버시. 네가 왜 신경 써? 네가 왜 궁금해? 약간 이런 분위기가 있죠. 근데 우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잘못하고 다니면 여러분들이 그 에스엔에스의 박제가 돼서 슈카월드에 등장을 할 수 있어요. <laughs> 잘못하면. 그게 이제 우리인 그런 차이가 있죠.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엔 대한민국은 프라이버시라는 게 대단히